이왕 편입을 준비할 거라면 인서울대학은 들어가야 도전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다만 서울대학으로 들어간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니고 편입이라는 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건지 하나부터 열까지 알아야 할 게 너무 많아서 막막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서울대학교 편입을 준비한다면 목표에 꼭 들어가는 한양대학교와 서강대의 실제 모집요강 예시 보면서 모집 인원이나 경쟁률도 확인해 볼 거고요. 합격을 하기 위해서 시험 공부는 어떤 걸 하면 되는지, 일반 편입이나 학사 편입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 건지, 인서울대학교 편입을 성공하기 위한 모든 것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의 편입 방향이 보이실 거예요. 첫 번째로 자연계 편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양대학교 모집 요강을 보면서 반영 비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양대의 경우 일 단계에서 영어 사십 점, 수학 육십 점이 반영되고 이 단계에서는 영어 이십 점, 수학 오십 점, 서류평가 삼십 점, 총 백 점이 반영됩니다. 여기서 영어는 편입영어, 수학이 편입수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양대는 영어보다 수학 반영 비율이 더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한양대의 경우 이 단계에서 서류평가도 반영되는데요. 서류평가는 학습계획서, 전적대 성적을 통해 전공 적합성과 기초 학업 능력을 정상적으로 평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양대 자연계는 편입수학과 편입영어의 비중이 높다는 말이고, 우선은 편입영어와 편입수학을 성적을 높게 받을 수 있도록 충분히 공부하셔야 되고, 또한 서류평가에 반영되는 학업계획서는 대부분 자기소개, 진학동기, 연구계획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서류평가에 반영되는 전적대 성적도 잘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편입수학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편입수학의 범위는 미적분학, 선형대수, 다변수 미적분, 공학수학 일, 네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편입수학의 특징은 양이 굉장히 많고 빈출되는 유형만 잘 맞춰도 팔십 점까지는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공식 암기할 게 많기 때문에 편입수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일 년 정도 잡고 준비를 하는데요. 보통 편입학원에서도 일월에서 사월까지는 미적분학 진도를 나갑니다. 그 이유가 미적분학은 외워야 하는 공식들도 많고 그걸 문제풀이에 적용하는 게 핵심이라서 미적분학을 제대로 해놔야 다변수 미적분학, 공업수학을 제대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한양대는 특히나 선형대수와 공학수학 파트에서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게 특징입니다. 대학교별 출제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꼭 대학별 모집 요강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인문계 편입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서강대학교 모집 요강 보면서 반영 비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강대학교의 경우 일 단계에서 영어 천 점이 반영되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영어 구백 점, 전적대 성적 백 점, 총 천 점이 반영됩니다. 서강대 인문계는 일 단계에서 영어 필기고사만으로 평가가 진행하기 때문에 그만큼 영어 필기고사 시험이 가장 중요하고 이 단계에서도 전적대 성적 백 점 반영되는 만큼 전적대 성적도 잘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편입영어는 문법, 어휘, 논리, 독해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럼 편입영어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편입영어는 단어와 독해 싸움입니다. 특히 편입영어의 현재 추세는 기출문제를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어휘, 논리, 독해입니다. 초반에 단어 문법을 잡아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서강대 편입영어 시험은 파트별로 배점이 다르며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독해 문항들에서 배점이 높습니다. 서강대 파트별 출제 경향을 살펴보면 어휘 영, 문법 십삼, 독해 육십칠, 논리 이십, 독해 논리에서 팔십칠 퍼센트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엇을 중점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볼 수 있겠죠. 한양대와 서강대의 작년 경쟁률 보면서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이 실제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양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양대 일반 편입의 총 경쟁률은 삼십이 대 일이고 학사 편입의 경쟁률은 십팔 대 일인데요. 여기서 경쟁률만 보면 누구나 학사 편입이 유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강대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서강대 일반 편입 총 경쟁률은 오십삼 대 일이고 학사 편입 경쟁률은 총 삼십일 대 일인데요. 서강대도 한양대와 동일하게 학사 편입 경쟁률이 더 낮기 때문에 학사 편입으로 준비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반 편입의 경우 결원 발생 시 선발을 하지만 학사 편입의 경우 매년 고정 인원을 선발하기 때문에 편입 희망하는 학교 모집 요강 확인 후 내가 지원하는 학과가 일반 편입으로 모집을 하는지 학사 편입으로 모집을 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일반 편입 경쟁률은 학사 편입에 비해 높지만 단기간에 준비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습니다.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하면 일반 편입은 일 년 만에 지원이 가능해서 내가 나이가 많거나 재수를 해서 졸업이 늦어지는 게 걱정이신 분들은 학점은행제 수업을 통해 빠르게 삼 학년으로 진학해서 졸업까지 기간 단축도 가능합니다. 영어나 수학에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 더 빠르게 입학이 가능한 일반 편입으로 지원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학사 편입의 경우는 일반 편입보다 경쟁률 면이나 입학 커트라인 성적이 낮기 때문에 기간적인 부분이 중요하지 않고 확실하게 편입을 하고 싶은 분들이 선택을 하는데요. 위에서 말씀드린 학점은행제를 이용한다면 이 년 정도 기간으로 준비해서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많이 선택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일반 편입으로 지원 시 보건계열은 관련 전공의 졸업자만 선발하는 학교도 있기 때문에 꼭 잘 확인해서 지원하셔야 됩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처음 들어봐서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학점은행제 수업은 일반 대학교처럼 학년 제도가 아닌 학점 제도이기 때문에 필요한 학점만 빠르게 채우면 단기간에 졸업이 가능합니다. 일반 편입의 경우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및 독학사를 병행하시면 일 년 과정으로도 준비가 가능하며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일반 대학교보다 학점 받기도 수월해서 편입 공부하는데 더 많은 시간 투자가 가능합니다. 일반 편입으로 준비해서 합격을 바로 하면 좋겠지만 아쉽게 떨어지게 되더라도 응시 자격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음 연도에 다시 일반 편입으로도 지원이 가능하고 내가 일반 편입이 아닌 학사 편입으로 희망하시면 추가 일 년 과정으로 학점 이수해서 학사 편입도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일반 대학교처럼 등록금이 발생되지만 일반 대학교에 비해 저렴해서 비용 부담도 없습니다. 일반 대학교에서 편입을 준비한다고 하면 대학교 생활과 학점 관리 등 편입 공부에만 쏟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학교 수업을 따라가면서 나머지 시간에 편입 공부에 시간을 투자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 수업의 경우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돼서 대학교에서 준비하는 것보다 편입 공부에 훨씬 더 많은 시간 투자가 가능하죠. 온라인 수업도 복잡하지 않고 제가 일 대일 담당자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어서 훨씬 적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편입 준비가 가능합니다. 학생들마다 최종 학력도 다르고 희망하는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카톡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개개인별로 커리큘럼 짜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인서울대학교 편입을 희망하는 분들 대상으로 준비한 영상이었는데요. 대학교에 따라서 준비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학교에 맞춰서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에게는 언제나 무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